없나이다. 아멘. 빌립보 이 장, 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삼십 절까지 삼백이십 페이지, 신약성경 삼백이십 페이지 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라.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히 생각하였다가 이 밖에 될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당하면 자기 아버지의 한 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어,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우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하였다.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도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 제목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한 각오. 어, 서론적으로 우리가 살필 거는 어, 첫째, 사단의 일이 있습니다.
어, 사단의 일이라고 할 때 사단은 어떤 존재입니까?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보면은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아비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어, 처음부터 살인한 자고 거짓말장이고 속이는 자다, 그렇게 말하지요. 그래서 인간에게 어떻게 나타납니까? 창세기 삼 장 사, 오 절을 통하여서 인간을 속이지요. 달콤한 말로 하나님같이 될 거다. 육 장 사, 오 절에서도 완전 범죄하여서 나락으로 떨어뜨리고요. 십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도 통해서 보면은 완전하게 인간으로 하여금 교만하게 해서 어, 다른 어떤 어, 일에 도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도전하도록 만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리스도의 일은 뭡니까? 그리스도가 하신 일은 딴 거 아니에요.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을 보면은 나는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고 율법을 완성시키러 왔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의 공의에 의하여서 창세기 삼 장에 범죄한 아담과 하와에게 징벌이 주어지죠. 어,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백성을 그냥 버려두실 수 없습니다. 그 공의를 위해서 바로 약속하신 내용들이 쭉 나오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은 언약을 계속해서 점진적으로 말씀하면서 결과적으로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가 십자가에서 갈보리의 산에서 다 이루었다 하심으로써 종결 짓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하신 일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그리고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 보면은 여기에서는 사랑이 곧 율법의 완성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한다라는 그 말씀처럼 하나님의 그 사랑, 이것은 율법의 완성이다. 율법으로는 인간이 죽을 수밖에 없어요. 허물과 죄로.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를 살렸죠. 그리고 신분 권세 회복시켜 준 겁니다. 그런가 하면은 부활 메시지를 통하여 하나님은 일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지요. 그래서 천하 만민에게, 모든 민족에게 복음 전해서 제자 삼고 그들에게 가서 내게, 내가 너희들에게 준 권세를 가지고 그들을 치유하라. 그리, 그리, 그 말씀을 주시고요. 그런가 하면은 어, 정말로 어, 내 양을 먹이라, 치고 먹이라, 성령 충만 받아서 땅끝까지 증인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의 직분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그 직분이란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삼직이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나오는 바로 선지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어, 그런가 하면은 어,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서처럼 우리 죄를 위하여 어, 화목제물이 되신 어, 그 내용, 제사장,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을 통하여서 모든 흑암의 권세를 꺾으신 참왕이신 그리스도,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가 하신 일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저와 여러분들은 정확하게 붙잡아야 돼요. 언약만 붙잡으면 됩니다. 딴 거 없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필요한 것은 언약입니다. 그러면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한 각오에서 우리가 첫째 디모데를 보십시다. 어, 디모데에 대해서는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 후서 일 장 오 절을 보면은 디모데를 지칭해서 거짓 없는 믿음의 소유자라고 하고 있습니다. 거짓 없는 믿음의 소유자다. 그러면은 이 디모데는 어떤 사람인가 라고 할 때에 성도의 사정을 잘 아는 자다. 그것이 우리가 오늘 읽은 십구 절에 나옵니다. 성도의 사정을 잘 알고 있다. 그래서 중간 사역자들도 그렇고 성도의 사정을 잘 알아야 돼. 목회자도 물론이고 지금 어디가 가려운지 어디가 아픈지 이런 걸 잘 알아야 돼. 무슨 문제가 있는지, 지금 기도 제목이 뭔지 말입니다. 어, 우리 몇몇 목사님들끼리 모여서 대화하다가 그런 이야기가 나왔어요. 에, 옛날에 대구의 어떤 목사님 보면 double eyes라는 표현을 하더라고요. 목회자가 말씀 가운데서 메시지 속에서라든가 이럴 때 선포되는 그 말씀이 지금 예배드리러 와 있는 앉아 있는 사람에게 답이 되는 것, 그 한 주간 고민했던 내용이 메시지로 선포되는 것. 다시 말하면은 서로가 영적으로 소통이 되고 보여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도 보면 막 그런 게 있잖아요. 왜 오늘 목사님 내 얘기 하느냐고. 그런 우리가 현장에 가서 복음 전하다가 보면 그런 경우가 종종 일어나거든요. 그것은 왜냐하면은 서로 소통이 됐다는 겁니다. 또 서로가 기도가 통했다라는 겁니다. 서로를 위해서 서로 기도 안 하면요, 아무, 아무 감각이 없어요. 무의미해요. 대화해도 안 통하고요. 말이 가면은 부딪히죠. 그래가 막 반사해버리죠. 그러나 서로가 되면 이게 흡수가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서로 마음을, 사정을 헤아릴 수 있게 되죠. 에, 그러면서 여기에 보면은 디모데전서 일 장 삼 절에서 십일 절까지는요, 디모데의 사역은 율법이 아닌 복음 사역이다. 이것이 바로 디모데전서 일 장에 나온 말씀입니다. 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어, 그래서 어, 율법은 죄 있는 자에게 있는 것이다. 왜? 그거 필요한 거다. 살리기 위해서. 율법이 정죄하기 위해서가 아니고요. 율법의 진정한 의미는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벗어나지 말라는 겁니다. 아이들에게 야, 이 우물가에 가면 안 돼. 그건 어떻게 보면 법이죠. 그런데 왜? 가면 위험하니까. 빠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거 가지 마라 하는 거예요. 그건 왜? 살리기 위해서인 거예요. 야, 면도칼 같은 거 가지면 안 돼. 어린아이들에게 그러잖아요. 그건 왜? 그 아이가 다칠까 싶어서 하는 거지 그 아이를 구속하려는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율법을 가지고 적용할 때는 살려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잘못돼서 유대인들은 그 율법을 가지고 정죄하고 사람을 완전히 죽이는 것에 사용을 하죠. 그러면 그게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내가 그 율법을 폐하려 온 거 아니다. 그 율법을 완성시킨다. 그죠? 그래서 어, 영원히 허물과 죄로 말미암아 죽어야 되는데 그게 율법이잖아요. 죽어야, 율법대로 하자면 죽어야 되나 그걸 완성한 그리스도 하나님이 그 율법을, 그 공의를 완성시키기 위해서 사랑으로 예수님을 보낸 거잖아요. 그래서 그 예수님이 죽으심으로써 그 율법을 완성시킨 거예요. 하나님이 거짓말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범죄한 아담 하와에게는 분명한 창세기 삼 장에서 저주 재앙이 내려지잖아요. 그러나 그 속에서 살아날 그 구원받을 길을 여셨잖아요. 십오 절 여인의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산다. 이십일 절에 들어가면은 그 부끄러워하고 있는 그들에게 그 잎을 가지고 가리면은 빛으로 인하여 말라 부스러지니까 또 수치가 드러나고 하니까 어린 양을 잡아서 피 묻은 가죽 옷이라고 했어요. 그것을 아담 하와에게 입힌 거예요. 그 어린 양의 피 묻은 가죽, 그것으로서 인간의 수치를 가리웠다. 우리의 죄의 죄는 안 없어지잖아요. 사람이 죄지면 없어집니까? 그대로 존재하죠. 있는데 하나님이 그걸 도말해 준 거예요. 그리고 덮어준 거예요. 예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없다, 내 안 본다라는 거죠. 왜? 도말하고 기억도 안 한다고 그랬으니까. 그래서 그게 하나님 편에 사는 거지 인간이 그렇게 하면, 말씀에도 그렇게 기록이 된 거거든요. 우리가 사람들을 정죄하지 말아야 될 이유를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 사람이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어떻게 할 거냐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죄 문제, 율법적 문제를 바로 이해해야 됩니다. 그리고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까지를 통해서 보면은 여기서는 디모데는 믿는 자의 본이다라고 하고 있어요. 자, 이게 참 거의 보면 좋은 타이틀인데 모든 믿는 자의 본, 원래 우리도 그래 놨죠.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라. 디모데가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 본이 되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바울과 뜻이 같았다라는 겁니다. 이 바울과 뜻이 같았다라는 것을 오늘 이십 절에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십 절을 보면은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 밖에 내게 없다라고 말입니다. 그러면서 어, 디모데전서 일 장 이 절에 보면은 믿음 안에서 참 아들이다. 아들 같은 관계가 아니고는 참 뜻이 안 된다라고 또 오늘 본문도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 바울은 항, 디모데에게 말할 때마다 믿음 안에서 참 아들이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디모데전서 육 장, 아, 디모데후서 일 장 이 절에서도 그 편지를 보내면서 하는 말이 사랑하는 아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항상 디모데를 향하여 내 참아들이다, 그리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장에 들어가서 십일 절과 십이 절을 통하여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디모데를 향하여 바울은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그만큼 인정을 하게, 인정을 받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부탁을 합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라. 딴 싸움 하지 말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디모데 후서 사 장 이 절과 그리고 어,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을 통하여서는 오직 복음 전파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이 디모데가 오직 복음만 전하고 있어요. 그런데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은 바울이 에덴에서 복음 전하다 실패한 이후에 고린도로 와서 하는 말이잖아요. 나 이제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만 알지 딴 건 안 알기를 원한다. 오직 복음만 알기를 원하고 복음만 전하겠다. 그래서 빌립보서에서는 삼 장에 들어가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최고 지식이다. 그렇게 그가 고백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면 어, 셋째는 여기에서 또 어, 디모데의 각오를 우리가 볼 때 복음을 위한 수고. 복음을 위한 수고가 뭐냐? 오늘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을 보면은 그리스도의 일을 구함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 이 디모데는 항상 그리스도의 일을 구했다라는 것. 그리고 어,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는 이 디모데에게 편지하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병사에 대해서 말합니다. 병사가 자기 의식주 문제를 가지고 고민하면 되냐? 아니라는 거죠. 그를 부른 국가가 책임진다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경기하는 자는 법대로만 하면 되지 딴 거 신경 쓸 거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농부가 먼저 먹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병사와 경기자와 농부를 가지고 말하면서 이 복음을 위한 수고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고 있죠. 그 다음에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부끄러움이 없는 일꾼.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섰을 때나 사람 앞에 섰을 때에 부끄러움이 없는 일꾼이 되어야 된다.
부끄러움 없는 일꾼이 되라. 어, 요즘 많은 목회자들이 각자 유튜브에 막 메시지를 하죠. 하면서 보면은 막 어떤 분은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기가 은행에 융자 내러 갔는데 큰 교회예요. 뭐 한 삼 년 만에 천 명을 이룬 새로 개척해가 막 천 명 이루고 한 분인데 은행에 가니까 돈을 안 줄라 하더라는 겁니다. 삼 년 만에 천 명 교인을, 수천 명 교인을, 그가 누구냐? 김동호 목사예요. 옛날에 높은 뜻 승리교회 그 목사, 약간 좌파 목사인데 이분이 이제 다시 개척을 했는데 삼 년 만에 수천 명이 돼서, 그런데 은행에 딱 가니까 담당 직원이 못 주겠다 하더라는 거예요. 왜 안 되노고 교인이 이만한데 가요. 이 교회는 목사님이 없으면은 하루아침에 무너집니다. 그게 은행 직원의 말이에요. 그러면서 자기 메시지 하면서 극하더라고. 그게 오늘 시대가 이렇게 되어졌다. 그러면서 교회가 한 사람으로 이루어지면 안 된다. 나 한 사람, 세상 은행에서 우리 교회는 나 한 사람이 하는 걸로 지금 보고 있다. 그래서 목사님이 만약 목사님 이해 안 되면은 죄송하지만 하면서 목사님이 교통사고 나가 죽어보면 이 교회는 끝입니다. 이 카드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절당하고 왔다 하면서 메시지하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지금 한국 교회 실정이거든요. 그래서 참 부끄러움이 없는 일꾼이 되어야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 그 목사님이 그 은행에 가서 얼마나 부끄러웠겠어요. 그죠? 목사님 교회는 목사님 없으면 하루아침에 무너집니다. 그 숫자 하루아침에 다 흩어집니다. 참, 세상 사람들 보는 게 무섭습니다. <laughs> 그죠? 그래서 융자 못 받고 왔다 하면 설교 중에 교인들한테 극하더라고. 그래서 나 한 사람 때문에 이루어지는 교회가 되면 안 됩니다라고 하면서. 그런데 한국 교회가 지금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대형 교회들이 목사 한 사람의 힘으로 이끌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찌됐건 크든 작든 시스템을 구축해야 됩니다. 그게 되어져야 유지가 될 수 있다. 그 시스템이 안 돼서 교회들이 무너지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는 에바브로디도.
이 성경에는 이름들이 왜 이래 어려운지 몰라. 정현주, 김일환 이래 되면은 참 쓰기도 쉽고 한데 에바브로디도 몇 가지나 합쳐가지고 이름을. 그래서 이것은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 그러면 에바브로는 도대체 어떤 존재인가? 이 단적으로 이십구 절에서 성도들에게 지금 바울은 에바브로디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를 기쁨으로 영접하고 그를 존귀히 여겨라. 기쁨으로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에 대하여서 존귀히 여겨라. 그러면 이 사람이 도대체 어떤 사람인가 볼 수 있죠. 그에게 말하기를 이십오 절에서 그는 내게 있어서 형제 같은 존재다. 바울에게 형제 같은 존재라는 겁니다. 그리고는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에 통해서 보면은 그는 나와 함께 수고한 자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삼십 절. 그는 나와 함께 군사된 자다. 엄청난 거죠. 그죠? 형제 같다. 수고한다. 군사 같다. 우리가 이런 용어는 왜 이렇게 썼나 하면은 바울이 로마 시대 배경이잖아요. 그래서 이와 같이 되어졌는데 로마서 십육 장에서도 보세요. 바울은 보호자, 그 다음에 동역자, 사랑하는 자, 친척 같은 자, 수고하는 자, 인정받는 자, 그리고 식주인, 이렇게 쭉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바울의 사역 속에서 어떻게 보면은 큰 부분을 차지는 않는데 이런 인정을 받았다는 겁니다. 내 형제 같은 자다. 그리고 수고하는 자다. 군사 같은 자다. 어느 젊은 목사가 이래 우리 연배들 쭉 있는 데서 뭐 이래 이야기하다가 이제 나보고 목사님은 내 영적 아버지예요.
옛날에는 안 극했는데 이제 철이 들었는지 요즘은 극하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나도 더 사랑스럽고 더 같이 일하고 싶고 그렇죠. 그래서 요즘 계속 해외도 같이 가고 이제 우리 다음 세대 일꾼으로 키우고 있는데 참 감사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되어져야 된다. 마지막으로 그렇다면은 저와 여러분들은 전도자잖아요. 전도자인 우리의 각오는 뭐가 되어야 되는가? 여기에 디모데가 이런 각오를 했고 에바브로디도도 이런 각오를 했는데 저와 여러분은 어떤 각오가 되어져야 하느냐 하면은 우리는 이삼칠 살릴 각오, 그리고 치유할 각오, 영적 서밋 만드는 각오로 사역을 해야 한다. 그리고 또 우리에게 있어서는 세 가지 뜰, 이거 회복할 각오를 해야 된다. 어, 따라서 온 성도들은요, 이 금토일 시대를 놓고 어른들은 특히 내가 여기에 생을 걸어야 되겠다라는 거를 붙잡아야 되고, 그런가 하면은 정말 우리가 경영하는 업에서 빛의 경제가 회복되어져야 되는데 그 업을 가지고 정말 복음화가 되도록, 그리고 그 업을 통해서 교회화가 되고 그 업을 통해서 전도화가 되도록만 하면은 사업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의 각오는 오직 그리스도 복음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이죠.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말씀. 그리고 우리에게서는 어떤 각오를 해야 되는가? 오직 성령 충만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이죠. 이런 각오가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각오가 되어져야 합니다. 결론적으로는 저와 여러분들은 세 가지 망대 세워라. 망대의 주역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망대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시고요. 그러면서 더 나아가서 금토일 시대, 어, 바울이 요즘 살고 있다면은 매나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도 기도하시면서 우리 각자가 이삼칠 나라를 정해서 기도해야 돼요. 그걸 또 뭐 어느 교회 그치 다 또 추첨해가 나라를 뽑고 뭐 그렇게는 안 하겠습니다만은 우리가 나라를 놓고 기도를 해야 돼요. 우리가 교회 차원에서 집중적으로 하는 것은 몽이지만은 우리가 또 한 나라씩을 마음에 담아야 돼요. 그리고 기도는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서 이 금토일 시대를 놓고 내가 어떻게 쓰임받을 것인가? 어떻게 쓰임받을 것인가? 나는 아들한테 달리기하고 유도를 가르칠까 싶은데 어디 매트 깔아가 유도 가르칠 데가 <laughs> 없어요. 그래서 이런 각자에게 주어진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우리 진규도 뭐가 있을 것 아니에요. 특징 하나는 있을 것 아니에요. 그걸 가지고 어, 밑에 동생들한테 뭔가 한 분씩 이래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을 위해서 또 기도하고 준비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금토일 시대를 통해서 재앙 시대를 막는, 그리고 그 막을 후대 세우는 것, 그게 금토일 시대인 거예요. 지금 나도 보면 애들이요, 기도가 뭔지도 몰라요. 기도가 뭔지를 모른다니까 아들이. 그래서 이, 이 문제가 참 심각하다. 어, 시대가 사단이요 자꾸 자꾸 악하게 만들어 가니까 그냥 그 속에 그냥 휘말려 들어가는 거예요. 아, 뭐 안 해도 되는구나. 왜? 옛날에 막 기도 안 하면 안 되는데 요즘은 안 해도 막 다 줘. <laughs> 아빠 엄마가 다 주고 막 다 돼. 세상이 다 되게 돼 있어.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그게 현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악한 이유를 못 보는 거예요. 왜? 말씀 없지요, 기도 없지요 하니까 눈이 어두워져가 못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일깨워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일을 위한 각오, 디모데의 각오를 붙잡고 에바디도의 각오도 붙잡고, 그러면서 우리는 나 스스로가 붙잡아야 될 각오가 뭐냐, 여기에 답을 얻고 이 한 주간 현장에서 누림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